안녕하세요. Daisy'sHealingStory입니다. 브이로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려해봤을 그런 영상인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왓츠인마이백 영상인데요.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것도 있지만 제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처음으로 제 목소리를 녹음을 해서 마이크로 어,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는 거니 부디 음, 즐겁게 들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우선 이 가방인데요. 정말 예쁘죠? 어, 버버리의 토트백이고 이번 시즌 신상이고요. 가격은 백오십팔만 원이에요. 어, 명품 가방 치고는 가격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굉장히 좋고요. 수납 공간도 일단 너무 넓어서 어, 정말 제가 애용하고 있는 가방입니다. 제가 이 가방을 사실 생일 때 구매를 했는데요. 그 당시에 매장을 방문을 했을 때 어, 셀러분이 너무 친절하게 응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머플러인데요. 어, 사실 호피무늬라면 부담스러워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귀엽고 부드럽고 따뜻해서 가격 대비 괜찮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 원이었고요. 강남 신세계에서 구매를 했어요. 어, 착용을 해봤더니 진짜 진짜 모피, 인조 모피인데도 불구하고 따뜻해요. 브랜드는 몰리올리이고요. 어, 정말 겨울만 되면은 자주 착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파우치인데요. 이 디자인 어디서 많이 보셨죠? 현대백화점 톰 그레이하운드라는 편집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사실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주로 제가 이제 여성용품 수납하는 공간으로 들고 다니는데 넉넉하게 들어가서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예쁘기도 하고 색깔도 너무 쨍한 핑크는 아니어서 마음에 아주 듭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지갑인데요. 사실 제가 지갑을 두 가지를 들고 다녀요. 하나는 요 발렌시아가 카드 지갑이고요. 그 두 번째는 요거 마틀라세 구찌 핑크 지갑입니다. 이 핑크 지갑과 발렌시아가 지갑의 용도가 서로 다른데요. 발렌시아가는 주로 이제 교통 비용이나 뭐 결제할 때 사용을 하고 있고, 보통 생활할 때 모든 것을 이 지갑 안에 있는 카드로 결제를 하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지갑은 가장 최근에 샀고요. 너무 예뻐서 뿅 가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구찌 지갑은 어, 보통은 거의 잘, 한국에서는 잘 안 쓰고 미국 가면은 사용하게 될 그런 지갑인데, 보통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어, 만약에 돈이 부족하거나 그러면은 이, 이 구찌 지갑 안에 있는 미국 카드로 결제하는 일이 어, 있을 수 있어서 그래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물티슈입니다. 뭐 간단한 물건이긴 한데 어, 보통 화장실 갔을 때 이제 공용 화장실이나 이런 데 가면은 휴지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물티슈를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다음으로는 요 바디로션인데요. 어, 프라다 거고요. 아이리스 향이 나고, 그리고 원래 바디로션인데 저는 핸드크림용으로 쓰고 있어요. 향이 굉장히 은은하고 좋고요. 어, 원래는 세트로 향수랑 십칠만 원에 샀는데 이 바디로션만 따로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향 때문인데요. 진짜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 향수, 이 스틱 향수랑 세트로 제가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어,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현대인들의 필수품인 에어팟 프로입니다. 아, 근데 문제는 오른쪽이 자, 접촉이 잘 안 돼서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어요. 뭐 그래도 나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다음으로는 어, 빗인데요. 여자들이라면은 거의 대부분이 갖고 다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숱이 많긴 한데 어, 요 작은 얇은 빗을 들고 다녀요. 뭐 가볍기도 하고 그리고 앞머리 정리 용도로 저는 거의 사용을 해서 이 얇은 빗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드디어 이제 화장품 파우치. 저는 베네피트에서 선물해준 파우치를 들, 들고 다니고 있고요. 이 파우치가 수납이 굉장히 많이 돼서 저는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화장품들을 소개해주자면 샤넬 팩, 쿠, 쿠션 팩트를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이쁜 거울 수준이어서 거의 커버가 안 돼요. 그래도 뭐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 어, 집에서는 화장 좀, 화장할 때, 어, 바비 브라운을 사용을 하고 있고, 보정, 밖에서 보정할 때만 요거로, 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팔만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참말로 이쁘잖아요. 케이스 자체가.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이쁜 거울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어, 네. 그 다음은 블러셔. 크리니크 블러셔고 피치팝입니다. 제가 웜 톤인데 이 피치팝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미국에서 샀고요. 산지 꽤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언제 다 쓰게 될지 정말 미지수입니다. 근데 정말 발림이 좋고 만족스럽습니다. 그 다음은 블러셔 브러쉬입니다. 어, 이니스프리 거고요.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수정할 때 필요한, 음, 스펀지. 스펀지로 보정을, 아, 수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입생로랑 틴트이고요. 어, 요거는 산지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요것도 양이 줄지를 않네요. 큰일이에요. <laughs> 언제 다 쓰지?
그리고 요거는 아이섀도우 팔레트이고요. 디올 겁니다. 얘도 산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어, 쿨 톤용이거든요. 근데 제가 가운데 거를 굉장히 좋아해서 이 버건디 색상을 그래서 안 들고 다닐 수가 없더라고요. 어, 좀 더러운 거 죄송스럽습니다만 어, 이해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저 버건디색하고 어두운 색, 저 검정색입니다. 제가 아이라이너를 두 가지를 들고 다니는데요. 둘 다 샤넬 거고요. 하나는 요 기본 브라운 색상이고 하나는 좀 더 특별한 날에 쓸만한 약간 붉은기가 도는 브라운 색상이에요. 어, 둘, 하나당 사만 얼마였나? 사만 삼천 원이었나? 그랬고요. 어, 둘 다 발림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시세이도 뷰러고요. 시, 역시 시세이도 거여서 그런지 이 메이블린 마스카라랑 같이 쓰면은 진짜 찰떡이더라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왓츠인마이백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